지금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잖아요, 반도체 현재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이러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분위기가 약간 바뀔 만한 시점을 그러면 박유악 연구원님께서는 일 분기 지나면,
올해 따뜻해지는 때쯤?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 정도?
어, 그럼 봄에 벌써요?
예. 이 계단식으로 올라간 공급과 리니어하게 올라오는 수요와 이 간극이 이제 수개월 동안 이어지면 이 간극에 생기는 그 기간 동안 디램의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이냐. 디램 가격은 빠질 것이고 디램의 영업이익률이 떨어질 텐데 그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는 이 바닥이 어느 정도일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음, 굉장히 어색하게.
아, 네.
<laughs> 저희가 뭐 우리 박유악 연구원님은 제가 되게 좋아하고 저도 그런 분인데 오늘 와주셔서 되게 감사드리고, 이게 쩜머니톡이라는 시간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예. 안녕하십니까. 키움증권에서 반도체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유악입니다.
오늘은 정말 어, 제가 좋아하시는 분도 오셨지만 정말 중요한 시간 같아요. 왜냐하면 시장이 어, 증시 자체가 지금 굉장히 올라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종목이 결국 삼성전자, 하이닉스고, 반도체에 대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가냐가 앞으로 포트폴리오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근데 저희들도 강의에서 계속 반도체 비중을 높게 유지하고 있는데 오늘 궁금한 거는 정말 모두가 다 합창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요즘에 맞습니다. 네.
어, 이거는 뭐 우리 몇 개월 전에 그 작년에 만났을 때 해도 우리 전자 얘기하는 사람들 막 안 좋아했잖아요.
아, 예, 그죠. 제가 그때 에이치비엠포 전자 잘 될 것 같다고 하니까 뭐 어떻게 잘 되냐 막 이러면서 막 많이 있었죠.
음, 사기친다, <laughs> 거짓말한다 막 그랬었는데 이제 이렇게 됐죠.
예, 예.
또 기억나는 게 그 뭐죠? 하나세미텍, 하나비전.
예, 예.
하나비전도 얘기했을 때도 솔브레인도 그렇고 다 그냥 뭐 굉장히 좀 동의하지 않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뭐 너무 다 세계가 똑같아져서 오늘은 주로 여전히 좋지만 결국 이 좋아지는 거의 강도가 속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런 게 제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아, 예.
그런 말씀 드릴게요. 그래서 주로 박유악 연구원님은 워낙 반도체 쪽 뭐 요새 폴 등수 매우 높으시더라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래서 뭐 엄청 잘 나가시는 분인데 이렇게 나오셨는데 오늘 제가 자료 중심으로 좀 여쭤보고 또 개인적으로 저도 좀 들은 것들 오늘 웃음기 딱 빼고 정말 진지하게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예. 예.
근데 최근에 그 빅테크 관련 투자 관련 코멘트를 다셨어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그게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쉽게 말해서 지금 시장의 논리는 뭐 금광이 개발됐더니 개발되면 청바지회사가 돈 벌었지 않냐.
음, 음.
그리고 그때 그런 게 우리나라의 반도체고 우리나라의 전력 인프라다.
네.
뭐 이 논리인데, 하여튼 그러한 소위 그런 소위 빅테크들이 투자를 꽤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 현재 그에 비해서 소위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생각보다 투자를 아직까지 많이 안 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건 투자를 적게 하고 여긴 투자 많이 하니까 계속해서 공급 부족 일이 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자료 쓰셨지만 한번 얘기를 전반적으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예, 예. 아, 예.
결국은 빅테크 투자와 관련된 것들.
예.
예.
예, 좋습니다. 네.
예.
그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이제 매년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지금 CapEx를 올리고 있는데요.
맞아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메모리 산업은 투자를 몇 년 동안 안 하다 보니까 공급이 제한된 상태에서 전방수요가 계속 올라가니까 이게 이제 가동률이 점점 올라가고 어, 메모리 공급이 어느 순간에는 이제 임계점에 딱 도달해서 수요를 커버를 못하는 상황이 이제 작년 가을 정도에 좀 발생이 됐는데요.
네. 네. 음.
지금 시점에서 이제 빅테크 기업들의 이 투자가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그 지표는 그 미국에 있는 빅테크 업체들의 이 operating, operating cash flow 대비 CapEx 비중을 좀 중점 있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Operating cash flow는 결국 그 오씨에프 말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벌어들이는 돈을 가지고서 어, 투자를 하게 될 텐데, 벌어들이는 돈보다 투자 금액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이제 외부에서 자금을 소싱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잖아요.
돈 투자하는 돈, CAPEX. 예, 예, 예. 음. 음. 그 비율이 일을 넘어가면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작년, 재작년까지는 그 비중이 영 점 육 뭐 계속 그러다가 올해 이제 CapEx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씩 가이드를 상향 조정해서 줬는데, 그러고 나니까 각 기업들의 캐시 플로우 대비 CapEx 비중이 이제 일에 근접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예를 들어 뭐 메타나 알파벳 같은 구글, 구글이죠. 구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구로 이미 좀 약간 넘어섰고,
음. 아, 구글이 벌써 영 점 구가 돼요?
예, 그 아마존은 지금 일 점 일이 이미 벌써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올해 나오는 이 에이아이 관련 투자까지는 각 기업들의 캐시 플로우를 커버가 될 텐데, 그럼 내년, 내후년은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지금까지 번 돈 갖고 할 수 있었는데 이제 번 돈 갖고 모자르고, 더 큰 문제는 이 빅테크들이 사실 번 돈의 상당수를 소위 주주들에게 많이 줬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 금액이 막 줄겠네요, 이제.
그런 금액도 줄 수도 있고, 예를 들어 제가 걱정하는 건 그런 거예요. 지금 올해 이미 그 비, 그 아까 그 비율이 이제 일에 근접했는데, 내년에도 어, 에이아이 관련된 CapEx가 올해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가야 지금 그 아래서 이제 낙수 효과를 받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현재 multiple을 지키면서 더 계속 갈 수 있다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음, 음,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작년에 기억나는 게 박유악 연구원님께서 올해 반도체가 계속 이렇게 좋아지려면 거의 CAPEX 증가율 한 이십 퍼센트 나와야 된다고 했어요.
예. 예, 맞습니다. 메모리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그거를 빅테크 기업들이 이제 흡수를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걸 잘 이해하셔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정도를 예상했기 때문에 좋다고 말씀하셨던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이제는 그게 삼십 퍼센트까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쵸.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적어도 CAPEX가 올해 대비 그 업체들의 CAPEX가 삼십 퍼센트는 늘어야 매년 지금 삼십 퍼센트씩 CAPEX가 늘어나는 게 지금 주가 valuation에 다 녹아 있는데 내년에 만약에 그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수익성이 올해 대비 개선이 안 되면 그럼 캐시 플로우는 그대로일 거고 CAPEX가 삼십 퍼센트 늘면 벌어들이는 거 외에 삼십 퍼센트나 되는 이 금액을 외부에서 자금 소싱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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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그 주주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받는 배당이나 이런 게 크기가 급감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CAPEX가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낮게 지금 형성될 수가 있는 그런 음.
음. 음.
상황들이 이제 펼쳐지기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지표는 이런 것들이고, 그래서 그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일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 매 분기 실적을 점검하면서 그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성이 개선되는지 여부를 우리가 계속 좀 봐야 됩니다.
음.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걔네들 사정이고 어차피 걔네가 투자하면 어, 에이아이 내러티브의 핵심은 아, 그러면 어차피 반도체 가격은 좋은 거 아니야?
예. 그쵸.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예.
그러면 뭐 어차피 그러면 뭐 걔네가 CAPEX를 많이 투자해서 걔네가 힘들든 말든 반도체 기업은 계속 메모리 가격 급등하면서 뭐 낸드도 늘고 막 하면서 반도체 계속 좋은 거 아니야? 뭐 이런 논란, 논리가 지금 현재 지배적이잖아요.
아, 지금 그렇게 지배적인데 그, 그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이런 CAPEX 증가에 대한 제동이 걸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이런 상황이 오면 얘들이 이제 그걸 못하면,
지금, 지, 그렇죠. 지금까지 한 삼, 사 년 정도는 어차피 벌어들인 캐시 플로우 가지고 투자를 하니까 투자자들이 처음에는 걱정을 크게 안 했고, 올해 이번에 이제 지난, 지난 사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을 지난달 말 이번 달 초에 했는데 투자자들의 큐 앤 에이 대부분을 보면 수익성이 개선되냐, 너네 이제 CAPEX 집행을 어떤 돈으로 할 거냐, 이런 질문들이 집중적으로 이제 들어가기 시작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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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 미국에 있는 뭐 알파벳이나 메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와 관련된 투자자들, 결국은 주주들인데 주주들이 이 본인들한테 오는 배당을 줄여가지고 에이아이 그 관련된 투자를 하는 거에 대한 걱정들을 이제 하기 시작을 한 거라고 생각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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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만약에 그쪽에서 예상 대비 이제 CAPEX를 못 올리게 되면 지금 삼 년 동안은 에이아이 CAPEX가 매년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해는 오십 퍼센트 전년 대비 증가를 하고 있는데
증가율은 그로스 레이트 확 꺾이네요. 원래 오십, 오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돼버리면, 예.
내년에 만약에 그게 아니고 십 퍼센트로 이게 꺾여버리면, 만약에 그러면 어, 반도체 전반적으로는 일단 주가가 multiple도 떨어지고 에이아이가 아, 이런가?
음,
이렇게 좀 의심의 눈초리가 많이 높아질 수 있죠. 그래서 어, 한 작년부터 올해 일 분기 초까지는 반도체를 바라보는 시각이 되게 맘 편하게, 예, 조금, 예, 편하게 갈 수가 있었는데 올해 남은 기간 동안에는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편하게. 네.
예.
어, 굉장히 사실 최근에 전자에 대해서도 굉장히 공격적 의견을 내셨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그냥 장기 무조건 낙관론적으로만 보시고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오늘 질문을 딱 던지자마자 이렇게 하시니까 상당히 고민이 되네요.
네, 네. 아, 예.
그러면 여기서 좀 들어가면 결국 메모리 수요 강도인데 뭐 요새 엔디알만 하면 뭐 제가 알기로도 어느 리서치에서 엔디알 도-, 돌았는데 기관들 그냥 엔디알에서 딴 거 안 물어보고 계속 메모리 수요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 메모리 수요는 어때 보이세요?
메모리 수요는 지금 사 분기랑 일 분기에는 가수요가 많이 껴서, 예, 그쵸.
가수요라 보는 거예요? 그거.
왜냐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사 분기, 일 분기 출하량을 보면 크게 증가를 안 했거든요. 그리고 어, 사 분기 초에 가이던스를 줬던 것 대비 사 분기가 끝난 시점에 실질적으로 판매한 판매량을 보면 그냥 그대로 사 분기 초에 봤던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볼 때 이제 사 분기에 시월 달에 봤던 것과 십이월에 봤던 것과 디램 가격 전망치가 완전히 달라졌는데 전방 수요는 그냥 그대로다.
음. 근데 이게 이제 궁금해서 약간 어려워들 하실 수도 있거든요.
네.
더블 부킹 논리가 나오는 거잖아요.
아니, 예, 예.
이게 더블 부킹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재고 수준, 그러니까 실제로 가수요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수요가 많아서 지금 다 올라온 거다. 이런 논리들도 있잖아요. 아닌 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은 안 합니다. 이게 가수요가 들어와서 그런 거잖아요.
아, 그래요?
이제 디램이 공급이 제한이 돼 있는 상태에서 에이치비엠으로 공급이 심지어 빠져나가고 전반 수요가 약간씩 올라와가지고 범용 디램이 이제 더 이상은 어, 커버할 수 없는 수준까지 수요가 약간 좀 튀고 올라왔는데 공급이 이제 부족해지기 시작하니까 수요처들 입장에서는 불안 심리가 엄청 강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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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지른 거구나, 수량을.
그렇죠. 가격은 되게 낮고 디램 가격은 되게 낮은데 앞으로 범용 디램이 다시 공급이 늘려면은 물리적으로 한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이 걸릴 테니까 장비 증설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발주를 하고 장비 증설을 하고 만들어서 그걸 셋업하고 제품을 뽑아내는 데까지 일 년 반 시간이 걸리니까 수요처들 입장에서는 어?
음.
일 년 반 동안 공급이 없네. 가격이 올라가겠네. 미리 우리가 사놓자. 이게 이제 작년 사 분기에 어, 예, 전반적으로 그렇게 됐고 올해 일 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난 난리야.
일 분기 같은 경우에도 작년 사 분기에 이제 서버 고객들과 피씨 고객들이 재고를 많이 쌓은 걸로 저희가 체크를 하는데 그 스마트폰 메이커들은 그렇게 많은 재고를 못 쌓았거든요.
음.
그럼 일 분기 지금 비수기인데도 스마트폰 업체, 예를 들어 뭐 삼성전자 무선사업, 엠엑스 사업부나 애플이나 중국의 뭐 화웨이, 오포, 비보 같은 업체들도 이 기회에 비수기에 지금 재고 빌드업을 막 이제 하다 보니까 그게 또 디램 가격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뭐 어떤 곳에서는 재고가 낮아지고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예. 제가 체크하는 쪽에서는 지금 재고가 평상시 재고보다 세 배 이상 좀 올라가 있는 고객 재고 기준으로.
세 배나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재고는 상당히 지금 타이트하게 예, 돼 있는 것 같고요.
네, 거기는 재고가 낮게 해서 바로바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근데 서버 중심으로 수요가 엄, 엄청 강하잖아요, 지금 서버 중심으로.
이게 수요, 수요가 강하다는 게 어, 예상치를 크게 넘어서는 수준은 아닙니다.
아, 그래요?
원래 이제 일 분기 서요, 서버 수요가 계절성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전분기 대비 빠지는 게 일반적인 계절성인데, 올해 일 분기는 이제 그런 재고 빌드업 수요가 들어오면서 그냥 사 분기랑 비슷한 수준으로 가는 정도?
음, 음, 음.
예.
야, 이거 상당.
어딘가는 그래서 재고가 좀 많이 쌓여 있을 거라는 생각도 하고 있죠.
야, 이거, 이거 이렇게 말하면 매니저도 싫어할 것 같은데요.
예.
뭐라고 보세요?
아, 근데 저는 이제 디램 가격 상승도 뭐 이제 디램 관련된 범용 디램 오피 마진율이 팔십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마진이라는 게 여기서 백 퍼센트가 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죠. 예.
거의, 이거는 거의 꼭지 온 것 같은데, 마진은.
그렇죠. 고객들 입장에서는 메모리 원가 부담이 워낙 좀 강해지는 상황이어서 여기에서 이제 영업이익률을 더 올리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디램 쪽은 어 작년 여름, 가을부터 해가지고 지금 가격 전망치를 계속 좀 올리고 그러면서 실적 전망치를 계속 올렸던 게 이제 어 그, 그동안 한 사 개월, 오 개월 정도의 흐름이었다면 이제 앞으로 연말까지 남은 기간 동안 디램 쪽에서의 이 가격 상승률이
음.
지금 연-, 전망치를 상회할 가능성은 되게 좀 낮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오늘 정말 이렇게 막상 또 나는 박유악 연구원이, 어, 지금은 걱정하지 마세요.
예.
이렇게 나올 줄 알았었어요, 사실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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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렇게 나오시니까 저도 진지하게 묻는 건데, 사실 많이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엘티에이, 이게 롱, 그 장기 계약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마진은 상당 기간 유지된다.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이익이 좋다. 이런 논리들이 강하잖아요. 어떻게.
그러니까 전체 물량에서 이제 장기 공급 계약이 사실 뭐 한 자릿수대 정도 비중 정도이고, 나머지는 이제 분기 또는 이제 반기 계약이, 예.
아, 그게 과거에 이렇게 했는데 그건 바뀐 게 아니군요. 마-, 많은, 많은 분들이 너무 물건이 없어.
그게 이제 장기 계약이, 장기 계약이 들어가고는 있는데, 그게 예를 들어 뭐 이 년, 삼 년치 계약들이 일부 들어가는데, 그게 일정 부분의 이제 물량 개런티를 고객들이 하고 이제 뭐 계-, 계약을 하는 거지만, 전체 이제 판매 비-, 내에서의 비중은 그냥 한 자릿수대 정도가 그냥 장기 계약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는 뭐, 네. 네. 음. 아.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러한 업황을 봤을 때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장기 공급 계약을 연초에 진행을 해서 하면은 그 관련된 가격은 분기 가격보다 조금 올려가지고 이제 해야 되잖아요.
음. 네.
왜냐면 이 분기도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러면 일 분기 분기 가격 계약할 때는 장기 공급 계약 가격이 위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올려가지고 가격을 계약을 할 수 있지만, 이게 우리가 당장 몇 달 지나서 이 분기가 딱 되면은 그 장기 공급 계약이 실링이 돼가지고 더 이상 디램 가격이 올라갈 수 없게끔 상단을 막을 가능성이 있고요.
음.
근데 그 상황에서 하반기에 공급이 늘고 뭐 이런저런 리스크가 터지면 뭐 가격이 이제 못 올라가거나 이제 하락 전환될 가능성도 있죠. 근데 지금 적어도 이번 분기까지는 어 뭐 전반적인 상황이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이 분기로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방금 얘기 드렸던 그런 것들을 조금씩은 이제 감안을 하면서 주식시장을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음.
예.
결국은 이게 수요 문제인데, 어, 뭐 수요 얘기하다 보면 또 최근에 나오는 게 뭐 디램도 그렇지만 낸드 수요가 엄청 커지고 있다.
예. 예.
낸드 쪽이 이제 확 좋아지는 거니까 뭐 괜찮지 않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어차피 뭐 피씨나 모바일 이게, 이게 비싸져 가지고 이제 잘 안 팔리면 수요가 약해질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뭐 그런 수요 문제는 서버가 모두 대체할 수 있다. 그 정도로 크다.
낸드 쪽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때 보여요? 수요가 그 정도로 강력한 거예요?
어, 낸드는 이제 디램이랑 약간 다르게 신규 수요가 이번에 좀 발생이 돼요, 올해.
그렇죠.
그래서 연초에 이제 엔비디아가 아이씨디, 아이씨엠에스라는 어, 시스템을 이제 시장에 좀 공개를 했고, 이게 이제 엔비디아가 올해 출시하는 베라루빈이라고 하는 그 시스템 안에 새롭게 이제 에스에스디, 낸드의 모듈 제품인데 에스에스디를 이제 넣게 되는 컨셉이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베라루빈 출시와 함께 낸드 입장에서는 이제 새로운 수요가 발생이 됩니다.
네.
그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 올해 기준으로 전체 낸드 수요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가 이 베라루빈 양으로 새롭게 공급되는 낸드의 수요라고 보고 있고요. 내년 기준으로는 전체 낸드 수요에서 한 구 퍼센트 정도가 해당 수요가 될 걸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 구 퍼센트면 결코 작지는 않습니다.
음.
왜냐면은 올해 예상하는 에이치비엠의 디램 내 비중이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 되니까 상당히 많은 양의 수요가 이제 엔비디아의 이런 시스템 변화로 인해서 올해 내년 이렇게 계속 좀 발생이 되죠.
음.
그래서 낸드는 디램보다는 전방 수요가 좀 괜찮은,
그럼 전자는 좋겠네요, 삼성전자는.
어, 그죠. 근데 이제 그 이에스에스디 쪽이 그동안 보면은 삼성전자가 잘 못했어요. 이쪽도 에이치비엠처럼 어, 이에스에스디 점유율은 되게 높았는데 신제품이 이제 잘 안 돼서 작년에 어, 구 세대 낸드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그 제품에 대한 재설계 작업을 지금 좀 진행을 했거든요.
음. 음.
근데 해당 제품이 이제 조만간 어, 완료가 돼서 고객들한테 이제 샘플을 보내줄 걸로 보고 있고, 지금 제가 파악할 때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서 이 제품 중심으로 이제 어, 방금 얘기한 이런 이에스에스디 서버 쪽으로 낸드를 많이 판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어, 낸드 시장이 좋아질 때 그동안 삼성은 좋지 못했거든요.
음.
예, 제품이 잘 안 돼서. 그래서 해외에 있는 키옥시아나 뭐 샌디스크, 솔리다임만 되게 좋은 쪽으로 갔는데, 올해 이 분기랑 하반기에는 이제 삼성전자 낸드 쪽이 어, 판매량을 많이 이제 늘려가는 시기가 될 것 같고, 삼성전자 낸드 보면은 공장 가동률이 지금 뭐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음.
어, 이 구세대 낸드가 이제 성공을 해서 이에스에스 쪽에 파급이 들어가면 가동률이 이제 올라가면서 어, 전체적인 소재나 부품 사용량을 많이 이제 올릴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만약 전자가 하반기에 다시 좀 달려가는 국면이 온다면 낸드 힘이겠네요, 그때는.
예. 그럴 수 있죠. 예. 낸드 덕분에 이제 시장에서 value도 좀 다시 받고, 어, 그렇게 되면 아마 중소형주들도 재부각을 좀 받을 수 있고요.
음. 어떤 중소형주들이죠?
예. 중소형주는 이제 낸드 쪽에 공급 많이 하는 한솔케미칼 같은 업체들 좀 좋게 보고요.
음.
어, 솔브레인이나 티씨케이 같은 업체들도 있는데 주가가 뭐 상대적으로 작년 이후에 많이 올라서 뭐 상대 주가를 비교하면은 지금은 이제 한솔케미칼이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합니다.
그렇죠.
예.
뭐 솔브레인도 작년에 저랑 어느 딴 곳에서 얘기 많이 하셨는데 그때만 해도 어, 그건 약간 뭐 삼전 얘기를 많이 하시지만 좀 그 최근에 좀 많이 얘기 나오는 게 하이닉스에서 주, 좀 새로운 뭐 에이디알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건 진척이 진짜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쪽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시나요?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laughs> 네, 그래서 예, 예, 예.
아, 그런 얘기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래요. 뭐 그건 좀 빼고. 그러면 우리 약간 시장 그 반도체 전반 관련해서 좀 또 뒤져볼 만한 얘기가 중국 얘기예요. 중국.
네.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뭐 창신이라던가 양쯔 메모리 이런 데들이 상장을 할 수도 있다. 근데 상장보다 더 상장하면 뭐 그걸 외국인들이 살 것이다. 이거보다 경쟁력이 많이 강해졌다는데 어느 정도예요?
어, 씨엑스엠티라고 하는 그 디램 메이커 같은 경우가 이제 올해 상반기 중에 상장하려고 하는 걸로 저희가 좀 파악을 하는데, 제품 경쟁력은 이제 작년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레거시 제품인 디디알포라는 제품만 이제 중국 내에 좀 판매를 했었으니까 어, 경쟁력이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년 한 가을쯤에 이제 저희가 파악할 때 그 씨엑스엠티가 중국 내수 클라우드 업체나 뭐 서버 오디엠 업체들로 디디알파이브라고 하는 이 하이엔드 제품 공급에 성공한 걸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렇죠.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 뭐 저희가 이름을 들으면 알만한 서버 오디엠 회사들한테도 디디알파이브 공급과 관련된 테스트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보여서, 이 씨엑스엠티가 상장 이후에 이제 관련 뭐 자금도 많이 생겼을 거고, 그리고 지금 정도의 디램 가격이면 뭐 그 회사도 이제 흑자 전환에 들어갈 걸로 보이는데,
음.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디램 가격이 올라오니까 이런 업체는 회생한 거죠.
그쵸. 아무래도 디램 가격이 낮을 때는 중국 정부의 돈을 가지고서 이제 영업이나 이런 것들을 했다면, 가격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니까 걔네도 이제 캐시 플로우는 당연히 이제 inflow가 좀 많이 생길 거고, 거기에다가 이제 영업이익률도 아마 흑자 전환에 들어갔을 거고.
음. 음.
근데 이제 상황으로 볼 때는 지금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생각하니까 메모리 가격 올라가니까 되게 좋잖아요.
네.
근데 이거 시각을 바꿔가지고 그, 그거를 구매하는 세트 메이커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엄청 힘든 상황이거든요.
예.
중국 거라도 쓰다, 쓴다 이제.
아무래도 그쪽으로 눈이 돌아갈 수도 있죠. 예.
음. 근데 이 사실 그거를 우리가 장비가 없잖아요, 얘들은. 장비를 하려면 미국에선.
아, 근데 이제 그 수출 규제가 어, 걸리지 않은 제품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라인을 꾸리게 되니까, 물론 이제 어, 국내나 이제 마이크론 업체, 마이크론이 하는 그런 것처럼 원가는 썩 좋지는 못하죠.
음.
근데 중국 정부에서 보조금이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제 그거를 커버할 거라고 저희는 좀 생각을 하고, 물론 이제 리스크로 그냥 얘기를 드린 건데 이게 뭐 백 퍼센트 실현이 될 거다라고 보는 건 아니지만, 어, 저희가 이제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뭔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전망을 하고 예측을 해야 되는데, 어, 좀 안 좋게 시나리오를 그려본다면 씨엑스엠티가 올해 상반기 정도에 이제 상장을 하고 자금이 생겼을 때, 어, 디디알 파이브 고객들한테 콜도 거의 다 마무리를 짓고 그거 가지고 디디알 파이브 증설을 해가지고 물량을 뽑기 시작한다면은, 어, 일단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과 같은 업체들의 주가에는 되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하죠.
어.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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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자체 증설은 시간이 필요한데 얘네는 할 수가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어, 어, 중국이 디디알 파이브 양산하네? 이러면서 이제 내러티브가 형성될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낮죠.
일단은 작년에 이제 양산에 좀 성공을 했고 올해 또 고객들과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저희도 보이니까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음.
예.
아니 근데 그거는 근데 얘네가 에이치비엠 지금 그 뭐냐 쓰리 같은 경우에도 양산이 되고 있단 말이 있던데 맞아요? 아니죠?
그것까지는 제가 그렇게 파악은 안 하고요. 이제 쓰리 알앤디 라인을 꾸려가지고 거기서 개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에이치비엠 개발 기간 같은 거 감안했을 때는 뭐 내년 하반기나 가야 에이치비엠 쓰리 나올까? 그러니까 이 정도 생각 좀 하죠.
음.
그리고 아까 이제 와이엠티씨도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그 낸드 만드는 회사잖아요.
음. 여긴 그래도 잘하는 곳 아니에요?
어, 시대의 흐름이 그 회사가 한 걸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그러니까 저
예전에 이제 미국에서 어, 에칭 장비나 이런 것들을 못 팔게 그 회사에 제재를 딱 걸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가 어떤 다른 기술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서 낸드를 단층을 계속 올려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근데 그게 지금 산업의 주류로 형성되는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제재를 뭐 수년 전에 했고 이 회사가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새로운 어떤 기술을 접목시켜서 낸드, 예, 낸드를 만들었는데 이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이라는 걸 했었거든요.
자체 적층 기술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때 당시만 해도 아, 저거 원가도 안 나고 왜 해? 했는데 이게 이제 낸드가 내, 내년도에 이제 사백 단 이상 올리고 단층수가 계속 높아지다 보니까 와이엠티씨가 하는 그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을 삼성전자도 도입을 하고 키옥시아도 이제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기술 경쟁력으로 딱 놓고 봤을 때 낸드는 지금 일본의 키옥시아가 가장 좀 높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 두 번째가 지금 와이엠티씨입니다.
음. 야, 놀라운 거네요, 진짜.
예. 기술력으로 봤을 때. 예. 근데 그 회사가 이제 상장을 하고 돈이 생기고 이러면 어, 증설을 할 수 있는데, 어, 우려스러운 거는 그 와이엠티씨라는 회사가 작년 말에 중국 내에 공장을 크게 하나 올려놨거든요.
이미.
예, 완공이 이제 끝난 걸로 저는 좀 파악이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상장할 때 돈, 돈이나 이런 걸 가지고 투자를 하게 된다면 아, 낸드 쪽도 이게 좀 업황이 깨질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제 중국발 이런 증설 리스크를 어, 올해 이 분기, 삼 분기로 갈수록 계속 좀 감안을 하면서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장 자체에 대한 고민, 상장에서 돈도 들어오지만 저는 지금 이미 공장을 갖고 있는다는 거잖아요. 증설을.
네, 네.
가동률이 어느 정도예요? 공장들은.
그 새롭게 올린 공장은 지금 그 장비가 아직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동률이라 뭐 기존 공장들은 이미 많이 가동을 하고 있죠.
말고도. 어. 음. 그래요?
예.
그럼 얘네들이 추가로 막 뭔가 물건을 당장 내놓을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근데 이제 증설한다는 소식 자체가 어, 주식에는 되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전반적으로 이제 이제 다음 시 좀 잠깐 쉬었다가 종목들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하이닉스랑. 근데 일단 시장 전체를 놓고 보면 이제 계속 제가 여쭤본 게 지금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잖아요, 반도체 현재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이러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분위기가 약간 바뀔 만한 시점을 그러면 박유악 연구원님께서는 일 분기 지나면
올해 따뜻해지는 때쯤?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 정도?
어 그럼 봄에 벌써요?
예.
많은 사람들이 한 봄, 그, 여름 가까이 가야지 변하지 않겠냐를 얘기하는데,
예. 보통 그렇게 보고 좀 좋게 보시는 분들은 내년까지 좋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는 시각은 그런 거예요.
예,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저는 반도체에 대해서 되게 좋게 보는데, 중간에 약간의 이제 뭐 쉬는 구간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
그렇죠. 음, 음,
왜냐하면 수요가 좋으면 여태까지는 뭐 디램도 그렇고 낸드도 그렇고 가동률이 낮았으니까 원래 있던 장비를 이렇게 양산을 시켜가면서 수요에 대응하면 됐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다 풀가동에 예, 차고 있고, 물론 이제 삼성전자 낸드는 아직 낮으니까 연말까지 풀가동 올라갈 텐데, 풀가동에 거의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수요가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거는 증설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증설이라는 거는 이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물량이 늘 거잖아요.
음, 음, 음,
예, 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이 동시다발적으로 증설하면 뭐 이게 육 개월, 일 년 정도 지나면서 공급이 계단식으로 이렇게 빵 한번 이렇게 올라올 텐데, 수요는 리니어하게 올라가니까 이 계단식으로 올라간 공급과 리니어하게 올라오는 수요와 이 간극이 이제 수개월 동안 이어지면 이 간극에 생기는 그 기간 동안 디램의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이냐, 뭐 하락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음, 음. 어, 하락을 할 수도 있다.
예, 이 가능성을 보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장기 시계열을 보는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 올라가서 이 oversupply나 이 구간 동안 디램 가격은 빠질 것이고 디램의 영업이익률이 떨어질 텐데, 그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는 이 바닥이 어느 정도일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장, 뭐 엄청나게 막 폭락할 거라 생각은 안 하지만 이게 떨어지면서 마진율이 이 빠진 바닥, 예를 들어 이렇게 공급 과잉이 늘어나가지고 가격이 빠졌는데 전방 수요는 계속 좀 늘기 때문에 어, 디램의 영업이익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하방이 잡히고 다시 업사이클로 들어간다.
음, 음. 지금 팔십 퍼센트 갔던 게 육십 퍼센트까지 내려갈 수 있다 보는 거예요?
팔십 퍼센트가, 예. 뭐 예를 들어서 근데 육십 퍼센트까지만 가서 다시 상승 사이클에 들어간다고 치면 주가는 훨씬 더 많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왜냐면은 디램이 사이클이 이렇게 움직일 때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마진율로 움직이는 제품이 됐다면 엄청난 거기 때문에 그때는 진짜 뭐 하이닉스를 바라볼 때 피이알로 주가 valuation 해볼 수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그 시기는 아마 이천이십칠 년도, 팔 년도 이때가 되지 않을까.
엄청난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은 작년이랑 일 분기, 올해 일 분기까지 내 강세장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아니다. 음.
그 일 차 상승 사이클의 거의 좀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이렇게 가면서 아까 얘기 드렸던 요인들을 조금씩 점검해 나가고 하면서 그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디램의 마진율이 하방이 좀 잡히고 나면 본격적으로 두 번째 업사이클이 좀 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이 사이클 제일 문제가 그 마진율을 결정지을 변수 중에 하나가 경쟁자의 탄생이잖아요.
네, 예.
생각보다 중국이 약진을 하면 마진율이 확 떨어질 수도 있겠네.
네. 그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중국도 그래서 계속 점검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이 분명히 저는 이제 뭐 연말이 됐던 내년 상반기가 됐던 메모리 가격이 좀 빠지면서 원가 그 이익률이 좀 떨어지는 구간이 잠깐 뭐, 뭐 육 개월, 구 개월 정도, 뭐 길면 일 년 정도 있을 거라고 있을 거라고 보긴 하는데요.
음. 아, 근데 육 개월, 일 년이면 그거 꽤 큰 거거든요. 네.
어, 그때 뭔가 아까 얘기 드렸던 그런 리스크가 발생되면은 하방 리스크, 하방은 더 이제 열릴 수도 있고, 그래서 조금 이제 뭔가 점검해 나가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죠. 예.
음.
이번 분기가 지나기 시작을 하면, 예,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지는 강도가 주춤해질 시기는 매우 다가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예, 예.
음. 하여튼 이러한 전체적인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다뤘고요. 사실 좀 오늘 들으시면서 뭐 저희들도 한 칠, 팔 개월째 가서 같은 얘기로 반도체 좋다고만 하고 있었는데 약간 낯서실 수 있지만 분명한 이러한 시장의 경고에 대해서 반응들은 어때요?
네, 네. 음, 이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좀 놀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이게 왜냐면 제가 이제 그동안 되게 강세론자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이제 예, 톤, 톤을 좀 다운하는, 시키시는 거냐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고민들을 이제 좀 시작을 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
놀랄 것 같은데? 아, 굉장히 강세론자였죠. 네.
예, 같이. 예.
음, 당장 숫자로 보면 너무 싸 보이니까 value가.
그쵸. 예.
그래요. 그럼 우리 잠시 쉬었다가 종목 하나하나 특히 삼성전자 갖고 지금 말씀 좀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